자, 세종한글이고요. 마크 좀 기억하실게요. 요 마크가 꼭 따라다녀야 돼요. 요 마크는 어떤 의미냐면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를 다 담고 있는 모음, 아니 모음 쪽인 거고요. 여기 이응, 여기가 자음이다. 그래서 우리 한글은 이렇게 자음과 모음이 만난다. 대한민국의 태극기가 바탕에 있는 그런 표예요. 앞으로 해외에서도 이 마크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제가 열심히 예, 수출 준비하고 있습니다. 개발 원리 및 특징입니다. 여기 그림 이미지 보이시죠? 기린을 생각하면 그가 떠올라야 돼. 어, 우리는 연상법, 이미지 교육을 하고 있어요. 시각화 교육이라고 해요. 창활성화 훈련이라고도 합니다. 기린을 떠올리면 그가 떠오를 수 있도록 예, 이미지를 모두 다 넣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론적으로 보면요. 한글 창제 원리 기반으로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 원리, 크크, 느드트, 무브프 순서죠. 그 논리적 창의가 가능하도록 만든 프로그램이에요. 논리적 창의, 여기 굉장히 중요한 단어예요. 창의력이 아무거나 막 만드는 게 아니고요. 논리적이야. 즉, 모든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창의를 하도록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소리의 유창성. 유창할 때까지 대충 알고 있어서 떠듬 떠듬 아니고 유창하게 blah blah blah. 예, 그쵸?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음소를 조합하여 즐겁게 글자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조합과 분리가 아주 유창하도록. 그래서 그 순서는요. 음소를 정확히 알고 글자를 만들고 글자를 만들 수 있으면 단어, 의미까지 포함하여 단어를, 어휘를 확장하고 그 다음에 구훈련이에요. 구가 굉장히 중요해요. 모든 언어는 구의 연속이에요. 구가 몇 개 붙으면 문장이 돼요. 그래서 이 구훈련만 잘 받으면 문장 훈련은 따로 안 받도록, 안 받아도 될 정도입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가 문장 조합 순서, 어후, 어순이라고 하죠. 그 어순을 훈련하고 글짓기까지 좀 갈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자, 특징, 어, 특성이에요. 애들이 어떤 걸 통해서 뭔가를 배울 수 있어요? 오감이죠. 보고, 듣고, 느끼고, 그쵸? 막 만져보고 이런 느낌, 오감을 통해서 어떤 지식과 상식을 쌓아요. 그 오감은 우뇌가 맡고 있죠. 그래서 우뇌를 자극해서 좌뇌의 장기 기억이에요. 그쵸? 그냥 장기 기억이 어렵단 말이에요. 우리가 어른들이 막 작심하고 공부해서 토익을, 토플을 몇 점 맞겠어, 대학교를 가겠어, 이런 결심을 할 수 있는 애기들이 아니기 때문에 우뇌를 열어놓으면 그냥 보고 듣고 놀면 어 그런 것 같아 하면서 저절로 깨치고 그걸 습득이라고 해요. 그걸 통해서 장기 기억, 좌뇌에 쌓여야 돼요. 안 쌓이고 계속 날아가면 어때요? 또 보고 또 보고 또 봐도 모르겠네 되는 거죠. 그래서 우뇌 교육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그 우뇌 교육을 하려면 챈트, 노래, 손놀이, 멀티 컨텐츠, 이미지, 소리 훈련 이런 것들을 극대화할 수 있어야 창의적인 것까지 갈 수 있다. 그래서 놀면서 체득하는 성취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합니다. 성취감이 아이를 키운다. 아시죠? 자, 재미난 이미지를 먼저 보여줘. 알만한 것들. 나 알아, 기린 알아, 코끼리 알아, 소리는 다 알아. 오 세 이상, 그쵸? 나비 알아, 친구 알아, 다람쥐, 로봇, 학교, 토끼 다 알아. 근데 그 내가 알고 있는 소리들이 어떤 모양으로 되어 있지? 글자 모양을 연결할 때 아이들이 이미지를 떠올려서 글자화 시키는 거죠. 기린을 떠올리면 그가 생각나고 그가 먹글자까지 가도록. 어, 그와 크의 차이는 뭐지? 아, 코 하나 붙었지. 코끼리 생각하면 코가 떠오르고 그 코가 하나 붙으면 코끼리 코, 크가 되는구나. 다람쥐 꼬리 생각하면 드드드드, 다람쥐, 드드, 다람쥐. 나비, 날개, 나비, 날개, 느느느, 날개, 친구, 친구. 이렇게 이미지를 넣어서 무조건 생각하면 이미지가 떠오른다. 토끼, 귀, 어, 토끼, 트, 트, 토끼. 여기 귀잖아, 귀. 요런 특징적 이미지 연상법을 통해서 아이들이 아주 쉽게 글자화 모양을 만든다. 자, 수업 구성 볼게요. 교구로 요즘에는 멀티 컨텐츠를 사용한다. 그죠? 멀티 안에는 아주 많은 것들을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굳이 다른 걸 막 많이 찾는 시간도 좀 절약할 수 있다. 그리고 책도 예, 다 보지만 이렇게 가지고 개별적으로 있지만 어떤 거? 이북에도 다 있다. 이북을 많이 사용하면 멈췄다가 다시 가거나 여러 번 보거나 가능하다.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집중할 수 있죠. 나만 봐. 이렇게. 네, 그쵸? 챈트도 교구다. 챈트도 엄청난 교구다. 그래서 저희가 백팔십 개 정도의 챈트가 있어요. 씨앗 단계부터 열매 단계까지 백팔십 개 들으면 끝나요. 그 챈트는 음률이죠. 귀로 듣죠. 그래서 이거 두뇌를 굉장히 자극합니다. 어, 두뇌를. 그래서 우리가 노래를 많이 부르는 친구들은 보면 음감, 귀가 가장, 굉장히 예민해 있어요. 저도 초등학교 때 합창부였답니다. <laughs> 노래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제가. 그래서 챈트를 백팔십 개를 만들어서 챈트만 열심히 이미지 보면서 불러도 한글을 깨칠 정도로 챈트가 많아요. 레벨별로, 단계별로 다 들어있고요. 자, 표현 활동하는 부분과 활동북 있죠? 예, 마무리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